북측으로 날아간 무인기. 이 한 대의 비행이 대한민국 안보를 둘러싼 큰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사건은 접경 지역에서 시작됐습니다. 군사 분계선 인근에서 정체불명의 무인기가 포착됐고 비행 경로는 북측 방향으로 이어졌습니다. 군과 관계당국은 즉각 상황을 예의주시했고 사안의 성격은 곧 단순한 취미 비행이 아니라는 쪽으로 무게가 실렸습니다. 무인기 비행은 장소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군사 분계선 인근은 민간인의 접근과 항공활동이 엄격히 제한된 지역입니다. 이곳에서의 무인기 비행은 항공안전법을 넘어 안보, 군사 사안으로 분류됩니다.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무인기를 제작하거나 개조해 날린 인물로 윤석열 대통령실 출신 인물이 거론되기 시작한 겁니다. 해당 인물은 과거 대통령실 근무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파장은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가 운영의 핵심 공간에서 근무했던 인물이 접경지역 무인기 비행에 연루됐다는 점에서 단순한 개인 일탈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쟁점이 되는 부분은 무인기의 성격과 비행 목적입니다. 수사당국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기체인지 아니면 특정 목적을 염두에 두고 개조된 장비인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인기에 장착된 부품, 비행 거리와 조종 방식, 통신 장비의 종류 등은 모두 의도를 가늠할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만약 정찰이나 메시지 전달 등 특정 목적이 있었다면 사안의 무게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무인기 한 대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작은 기체라도 촬영 장비나 통신 장비가 결합될 경우 군사시설 노출, 불필요한 군사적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같은 행위가 남북 간 긴장을 자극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의도와 상관없이 북측이 이를 도발로 해석할 경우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당국 역시 이 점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개인의 호기심이나 실수로 치부할 수 있는지 아니면 국가 안보를 위협한 중대한 사안으로 봐야 하는지 법적, 군사적 검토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출신이라는 이력 또한 수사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재직 당시 어떤 정보에 접근했는지, 이번 행위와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는지 하나하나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일부 사실은 확인됐지만 구체적인 동기와 목적은 아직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 법적 책임의 범위와 사건의 성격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인기 한 대가 던진 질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건 장난이었을까요? 아니면 안보의 경계를 넘은 행위였을까요? 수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대한민국 사회는 이 사건을 통해 안보와 책임의 의미를 다시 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